안녕하세요. 삼성전자 마인드 가치에 따라 오늘도 우리 삼전불패 분들과 정말 너무나도 중요하고 핵심적인 핵심 그 포인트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언제나 오늘도 정말 크나큰 어, 복리효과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어, 정말 우리는 한 뜻을 모아 주식 투자를 이어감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아, 정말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일구어가는 데 있어서 아, 정말 아무런 문제 없이 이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기에 증시의 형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아마 많이 느끼셨을 겁니다. 지금 증시 형태를 보시면 어떠한 생각이 드시나요? 어, 주가가 외인들의 수급에 따라 아, 역시 이 부분도 제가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많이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요. 외인들의 수급이 들어오면 긍정적인 장세를 보여주다가도 다시금 빠져나갈 때쯤이면 주가는 하염없이 하락장으로 이어집니다. 즉 상승과 하락장이 지속적으로 반복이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 보합장세, 제자리에 멈춰져 있는 지루한 증시의 형태로 이어지고 있다 보니 어, 삼성전자 주주분들 중에서도 어, 대체적으로 팔만 전자, 구만 전자에 이제 물려 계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어, 아무렴 어, 손실을 보고 있다 보니 심적인 부담감과 이에 따르는 어, 좀 답답함이 어, 좀 심적인 압박감을 짓눌리고 있는 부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또한 시간이 지남에 따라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주식 투자를 이어갈 수 있으며 어, 특히나 마인드 가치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차근차근 단계별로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 이러한 증시의 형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너무 어렵게 어, 생각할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어, 이에 따라 정말 좋은 소식이 앞으로 미래의 전망치, 내재적인 가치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제가 정말 매일같이 목 놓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어, 드디어 미국이 칼을 빼들어 적극적인 전폭 지원에 따라서 어, 앞으로 사 차 산업시대 반도체 시장이 이끌어갈 수 있다라는 그러한 기조현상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한눈에 보셔도 딱 보시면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많은 것들을 어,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어, 대만의 티에스엠씨, 그리고 미국의 인텔, 현재 미국의 지금 대형 공장을 짓고 있으며 정말 막대한 투자를 하, 이어가고 있다는 것은 이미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에 따라 삼성전자는 무려 테일러 공장에, 텍사스 테일러 공장에 무려 백칠십억 달러를 투자를 이행했습니다. 어, 대략적으로 한 이십조 원 투자를 이어갔다고 볼 수가 있겠고, 어, 이에 더불어 대만의 티에스엠씨는 더 많은 금액, 거의 뭐 한 오십조 이상을 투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보다 거의 뭐 두 배 이상의 투자를 이어가고 있는 만큼, 어, 어떻게 보면은 삼성전자가 완전히 쫓아오지 못하도록, 어, 하겠다라는 그런 포부의 가치를, 어, 고스란히 드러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 부분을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 어, 좀 뒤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어, 이에 더불어 인텔 같은 경우 미국이죠. 어, 미국 같은 경우 오하이오, 애리조나에 무려 오백억 달러. <laughs> 규모 자체가 상당히 다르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 대비 거의 뭐 세 배 이상의 가량의, 뭐 세 배는 좀 안 되지만 정말 막대한 금액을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한눈에 눈여겨볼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어, 어떻게 보면 이러한 증시 형태에 따라, 어, 이번에 이제 칼을 빼들은 미국이, 어, 보조금입니다. 바로 보조금이, 어, 예상치를 웃도는 것은 바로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무려 사백억 달러를 투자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십억 달러 이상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어, 투자 금액 대비, 어, 삼성전자는 백칠십억 달러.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 어떻게 보면 두 배 이상 투자를 했기 때문에 보조금이 삼십억 달러 정도는 미국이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대만의 티에스엠씨보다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가 훨씬 더 보조금을 많이 받는다라는 것을 한눈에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어찌 보면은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메리트 있게 상호작용할 수 있는, 어, 엑기스 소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 그러면 좀 의아해 하실 겁니다. 도대체 삼성전자가 무엇을 잘했기에 이러한 보조금을 막대한 투자를 이행해 주고 있는지, 이러한 부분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실로 삼성전자가 상당 규모 추가 투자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 이 백칠십억 달러 대비 더 투자를 할 것이다. 플러스 알파죠. 그러니까 이재용 회장의 포부가 고스란히 담겨져 있다라 볼 수가 있겠고, 어, 어떻게 보면은 아직은 뭐 구체적인 투자 계획은 확정되진 않았지만 보조금 규모가 늘어난 만큼 테일러 공장의 연내 가동도 탄력받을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증시 형태에 따라 앞으로 사 나노 양산에 본격적으로 돌입한다라 볼 수가 있겠고, 어, 어떻게 보면은 이 보조금 규모 예상 대비, 어, 앞으로 추가 공장이 지속적으로 이어진다면 내재적으로 삼성전자의 공장은 상당히 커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이에 더불어 인텔.
미국은 무려 오백억 달러입니다. <laughs> 네, 어, 규모 자체가 상당히 다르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일단 투자 금액 자체가 백억 달러 이상이죠. 그러니까 정말 어떻게 보면은 이 오백억 달러는 칠십조 원, 어, 한정된 보조금을 한 푼이라도 더 타내기 위해 틈만 나면 라이벌을 깎아내리면서, 그러니까 삼성전자와 이 대만의 티에스엠씨를 깎아내리면서, 어, 지금 미국 기업에만 보조금을 줘야 한다. 인텔은 그렇게 노골적으로 요구가, 아, 공개적으로 나올 정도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막대한 투자를, 어, 좀 지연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결국 이러한 증시의 현황에 따라 결국 파운드리 시장의 체제로 돌입을 하게 된다면 현 시점에 따라 지금 대만의 티에스엠씨 무려 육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십일 점 삼 퍼센트 이렇게 차지를 하고 있는데, 어, 이, 이, 이 부분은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나노미터 기술력의 편차에 따라, 어, 단번에 따라잡을 수 있는 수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수칙에 따라서, 어, 정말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인프라 시스템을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차근차근 만들어간다고 볼 수가 있겠고, 어, 특히나 엔비디아, 에이엠디는 물론이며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앞으로 마-, 아마존이라든지 메타, 이러한 빅테크 새로운 고객들을 맞이함에 따라 삼성전자의 먹거리 사업은 점점점 커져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일각에서 메모리 반도체 라인을 들여놓을 수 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만큼 수주 사업인 파운드리의 특성을 감안할 때 무턱대고 공장을 늘리는 것은 부담스러울 수밖에는 없습니다. 하지만 단계별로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간다면 저는 충분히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삼성전자가 정말 크나큰 돈을 벌 수 있는 수단이 되며, 그에 따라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특히나 주린이 분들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어, 어떻게 보면 제가, 어, 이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이제 삼 년 전이었습니다. 그 시점부터 따라오신 분들은 이제는 주린이가 아닙니다. 이제는 아마추어에서 벗어난 프로페셔널로 전향하기 위한 단계로 들어섰다고 볼 수가 있겠고, 어, 조금 더 기다려 간다면, 어, 꾸준히 주식 수량을 모아간다면 뭐 미래에 대한 주가는 맞출 수는 없지만 저는 행복한 주식 투자에 따라 결과를 도출해낼 수 있는 그러한 마인드 가치를 이바지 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인 시장과 업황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